안녕하십니까, 신영원장입니다. 오늘 라이트 어퍼, 라이트 어퍼에 대해서 강의하겠습니다. 자, 라이트 어퍼도 마찬가지로 각을 잡는 게 좋아요. 항상 상대 얼굴 각, 내 각, 이 사이즈 조절을 잘해요. 거기에 맞춰서 많이든 봐요. 많이든 중간이든 짧게든 또 빠져서든 내가 각을 피해서든 봐요. 피해서든 들어가면서든 다리 빠져서든 이 조절을 내가 해야 되는 겁니다. 알았죠? 그리고 이 역시도 골반이 연습을 빨리 때는 급하게 이게 되지만 연습하실 때는 이 야구선수 배트 돌리듯이 이 골반이 올라가야 됩니다. 이 골반을 앞으로 하지만 하늘로, 이것도 손이 위로 가려니까 이 주먹 가는 방향으로 체중이 실려서 전달이 돼야 돼요. 이 골반이 하늘로 이렇게 올라가세요. 약간 돌리되 하늘로 이 주먹에 따라갈 수 있게 체중이 이렇게 다 올라가게끔 힘이. 자, 그래서 나중에 피했어요. 피한 상태에서 어퍼. 보세요. 어퍼. 맞죠? 또 뒤로 빠지고도 어퍼. 들어가면서도 어퍼. 자, 뛰다가도 발 어퍼. 맞죠? 연타 치다가도 어퍼. 맞죠? 레프트 치고도 어퍼. 알았죠? 사이드 빨리도 어퍼. 봐요. 피했어요. 여기서도 어퍼. 얼굴만 빼고도 어퍼. 앉았다가도 어퍼. 알았죠? 이 어퍼가 다양해요. 잽 대놓고도 들어오면 어퍼. 빠지고도 어퍼. 이 회전 연습 봐요. 밑에서 위로 올라가는 거, 레프트 어퍼 올렸듯이 이건 반대로. 여기서 그냥 반대로 올리는 연습 많이 하세요. 밑에서 빡! 빡! 보세요. 빡! 이렇게 올릴게. 자, 골반 하늘로. 힘있게! 힘있게! 벌리듯이! 벌리듯이 이렇게요. 빡! 그쵸? 딱! 치고 빡! 맞죠? 여기서 멈춰서 나중에 이런 것도 다시 연결통에 다 나오는 겁니다. 자, 힙이 돌아가고, 어깨 돌아가고, 체중 올리고, 갖고 잡고. 자, 보십시오. 자, 대놓고서 상대 들어올라가 그래요. 바로 숙이고 들어오면 바로 퍼 올리세요. 그렇게 하시는 어퍼를. 자, 뛰다가 저 들어갔어요. 상대 숙였어요. 안 일어나니까. 대놓고도 어퍼. 그렇죠? 때로는 짧게도, 때로는 크게도. 그렇게 다양하게 하는 겁니다. 자, 피했어요. 잽이 날라서 피했어요. 여기서 어퍼. 그렇죠? 자, 들어가서 연타 치다가도 팍 숙이고 어퍼. 빠지고 돌아가도 어퍼. 이렇게 다양한 어퍼가 많으니까 그렇게 어퍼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잽이든 어퍼든 훅이든 다 선수들은 다 할 줄 알아야 돼요. 모든 상황에 따라서 어퍼가 잘 먹히는 선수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골고루 연습하십시오. 돌리는 연습 회전 각도 잡아서 일단 이 각도 이마에서 멈추고 작전에 따라 좀 더 크게 칠 때 올라가지만 일단 그 정확도 딱 멈추세요. 알았죠? 딱! 짧게도 중간에도 많이도 치고도 엎어, 연타 치다가도 엎어, 짧게 치고도 엎어, 빠지고도 엎어. 그렇게 다양한 어퍼를 골고루 연습 많이 하셔서 실력 향상에 도움이 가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